안녕하십니까. 저는 코르크 맨발길 확산의 선두주자인 주식회사 에프씨코리아랜드의 연구소장 장재혁입니다. 저희는 산림 훼손 없이 지속 가능하게 획득할 수 있는 코르크 자원으로부터 투수성 코르크 바닥 포장재를 생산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세종에서 열리는 이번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정원산업 박람회에 참가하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생산하는 코르크 바닥 포장재는 일 입방당 약 백사십이 킬로그램의 탄소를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혁신적인 탄소 중립 실현이 가능한 친환경 소재입니다. 저희 제품은 여름철에 노면이 뜨거워지지 않아 열섬 현상 완화가 가능하고 우수한 투수성에 의해 장마철에도 쾌적하고 안전한 보행 환경 조성이 가능합니다. 특히 석유화학 원료를 기반으로 생산되는 다른 도로 포장재에 비해 인체에 유해한 물질들이 전혀 검출되지 않은 인체 친화적 도로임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달청 혁신제품, 케이에스 제품 인증, 한국산림인증 등을 모두 국내 최초로 획득한 저희 에프씨 코르크 바닥 포장재를 만나보실 수 있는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